월요일, 짧은 주말을 보내고 일터로 다시 나가야 하는 날. 농담 섞인 주말은 잊고 다시 진지해져야 하는 첫날. 누군가는 죽겠다고 말하고 누군가는 죽지 못해 나간다는 그날. 비록 거지 같은 날이지만 그래도 내 인생이니 이왕 보낼 거 잘 보내고 싶었다. 어떻게 하면 잘 보낼 수 있을까? 신나는 음악도 듣고 춤도 춰보고 지금 이 순간을 느껴보고 개그 채널도 보고 짤도 보고 고양이도 보고 댕댕이도 보고 억지로 웃으면 뇌가 착각한다고 하기에 조커처럼 계속 웃어도 봤지만 실패했다. 그러다 내가 찾은 궁극의 묘수가 있다. 그건 바로 한 시간 일찍 나오기다. 잠깐, 지금 당장 싫어요 누르고 구독 취소에 악플까지 삼 단 콤보를 날리시기 전에 이 얘기를 들어보시라. 한 시간 일찍 나오면 평소와 다른 풍경이 펼쳐진다. 마치 멸망한 지구에 나 혼자 남은 듯 거리는 한산하고 또각거리는 구두의 오케스트라는 전혀 들리지 않는다. 정류장엔 항상 치열하게 자리 경쟁을 벌이던 상대 선수들도 안 보인다. 모니터의 빨간색 혼잡이 초록색 여유를 보여준다. 그렇게 낯선 기분을 안고 버스를 타면 세상 풍경이 살짝 느리게 보인다. 한적한 도로, 사람이 없는 자리를 메우는 아침 햇살. 백마탄 왕자들이 느끼는 슬로우 모션은 이런 느낌일까? 여기에 어울리는 멋진 음악을 더하면 세상 이렇게 느긋할 수 없다. 그렇다. 평화로운 아침이다. 여덟 시 사무실에 도착했다. 버스에서 이미 써버린 한 시간이 여전히 남아있다. 신기하다. 이게 무슨 기적일까? 선물 같은 한 시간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까? 우선 저 천박한 업무용 키보드를 치워버린다. 그리고 무겁게 들고 온 맥북을 꺼내놓는다. 거기에 샷 추가했지만 모닝 할인을 받은 카페라떼 한 잔을 올려놓는다. 그리고 삼 단 콤보를 두들겨 맞을지도 모르는 월요일에 대한 이 발칙한 글을 쓴다. 아, 작가의 삶이란 이리도 우아했던가? 사실 나는 오랫동안 월요일에 출근을 안 했다. 경제적 자유라는 슬로건을 머리에 두르고 프리랜서로 십여 년을 살아왔다. 제대로 돈도 벌지 못했지만 내가 유일하게 위안을 삼았던 것은 월요일에 출근을 안 하는 삶을 산다는 것이었다. 지친 표정으로 출근하는 사람들을 보며 내심 우월감에 젖곤 했던 것이다. 그들과 다르게 산다는 것은 특별해 보였고 특별한 건 행복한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지금은 월요일에 어딘가 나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대단하고 감사한 일인지 새삼 깨닫는다. 한 시간 일찍 나왔음에도 나보다 먼저 버스를 타고 있던 아저씨, 아줌마, 형, 누나, 동생들 모두 월요일이 싫었을 것이다.
하지만 그들은 내가 우쭐거리고 있을 때 거지 같은 월요일을 묵묵히 버텨오며 일을 했다. 부끄럽고 참 죄송하다. 정작 글은 안 쓰고 여유만 느끼다 아홉 시를 맞이한다. 출근을 찍고 스케줄표를 보며 한 주간의 업무를 계획하고 각 요일마다 해야 할 일들을 체크한다. 아무도 보진 않지만 멋지고 여유로운 도시남자가 된 느낌이 싹 올라온다. 오늘 회의 때 멋진 아이디어가 폭발하고 초고속 승진을 할 것 같은 기대감에 심장이 두근거린다. 아, 심장아, 제발 나대지 마.